안녕하세요. 예수께서 체포되시고 제자들은 도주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2절입니다. 43절. 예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시는데 12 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나타났습니다. 그 곁에는 칼과 몽둥이로 무장한 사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전에도 여러 차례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에 오셔서 기도하신 적이 있기 때문에 유다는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유월절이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계명을 어기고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 무장한 자들을 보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긴다고 비난하던 저들이었지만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슴없이 계명을 어겼습니다. 44절. 예수를 넘겨주는 사람이 그들과 신호를 미리 정했습니다. 내가 입을 맞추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니 그를 붙잡아 단단히 끌고 가시오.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주기 위해 미리 계략을 세웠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멸하기 위해 음모를 꾸민 것과 같습니다. 미디어 매체가 없는 시대에 예수님의 얼굴을 아는 사람은 직접 본 사람 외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또 우거진 감람나무 사이에 어두운 밤이었으므로 예수를 찾아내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당시 제자가 먼저 스승에게 입맞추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합니다. 제자와 스승이 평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유다의 입맞춤은 예수와의 사제 관계가 최종적으로 부정되는 것을 의미하며 더 나아가 일종의 모욕적 행위를 뜻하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평화와 정의를 부르짖지만 속으로는 파멸과 불의를 꾀하는 악인의 전형적인 속성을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47절. 그때 옆에 서 있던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자기 칼을 빼더니 대제사장 하인의 귀를 쳐 잘라버렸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칼을 뺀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겟세마네 기도 결과 예수님은 주도권을 가지고 십자가를 향해 스스로 가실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검을 휘두르며 시험에 빠집니다. 마태복음을 비롯한 공관복음서가 베드로의 이름을 밝히지 않은 것은 복음서가 기록된 후인 AD 68년까지 생존했던 베드로의 안전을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비폭력적인 태도는 결코 힘이 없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고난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당당하며 권위에 찬 모습입니다. 48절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강도에게 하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강도라는 단어는 폭력을 사용한다는 면에서 물건을 훔치기만 하는 도둑과 구별되는 단어입니다. 당시 폭력을 사용해서 정권을 전복시키려는 반역자나 혁명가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반란의 자금을 대기 위해 폭력을 써서 적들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예수께서 하시려는 일은 겨우 몇몇의 동지를 규합해서 로마나 유대 당국을 전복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은밀한 곳에서 모의하는 흉기를 든 강도와 전혀 다르게 늘 공중 앞에서 공개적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십자가에 처형되실 때도 흉악한 강도 사이에 달리심으로 로마와 유대 당국으로부터 끝까지 강도 취급을 당하셨습니다. 49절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있으면서 성전에서 가르칠 때에는 너희가 나를 잡지 않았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성전에서 가르칠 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체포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밤에 유다를 이용해서 무기를 들고 예수님을 잡으려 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51절 그런데 한 청년이 맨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붙잡자 이 청년이 마가복음에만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마가 자신이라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가룟 유다가 체포대를 이끌고 유월절 만찬이 있었던 마가 요한의 집에 들이닥쳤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없자 겟세마네로 갔고 마가 요한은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급히 베 혼이불을 걸쳐 입고 따라갔으리라고 추측합니다. 베 혼이불은 아마포로 만든 매우 귀하고 값비싼 고운 천으로서 서민들은 일상적으로 입지 못하고 시체를 싸는 용도로만 제한적으로 이용했습니다. 부자들은 잠옷이나 시원한 겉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이 천을 걸치고 있었다는 것은 그가 상당히 부유층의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무장 저항을 하실 것으로 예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저항도 하지 않고 성경대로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유다가 원한 혁명과 다르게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혁명은 완전히 다른 정부, 곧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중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검으로 저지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지 않습니까? 말로는 정의와 평화와 공평을 외치면서 막상 상황이 다급해지면 칼을 뽑고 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 마땅한 폭력을 당하셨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그분이 받아 마땅한 영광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에도 이 세상 나라의 가치대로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반응하기 원합니다.